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지난 2월 14일 미국 포드는 중국의 CATL과 미국 미시간주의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포드는 돈을 내고 CATL은 기술을 내는 방식입니다. 기사로도 이미 많이 나왔지만 포드는 투자금 35억 달러를 전액 부담하고 CATL은 신공장 건설 및 운영 서비스와 동시에 배터리 기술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포드가 공장 지분을 100% 소유하고 CATL은 기술 라이선스 방식으로 비용을 지불받는 대신 공장 지분 투자에는 아예 들어가지 않습니다. 포드의 발표에 의하면 2026년 가동이 목표이고 연간 40만 대 분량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즉 LFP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이고 2,500명의 직원을 고용할 예정입니다. 신공장이 2026년부터 실제로 가동한다는 전제하에 이 합작 공장은 200만 대 중 5분의 1을 차지하게 됩니다. CATL은 현재 중국의 9개 공장, 유럽의 2개 공장을 가동 중이고 미국 현지에 공장을 짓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2022년 2월 정유준 CATL 창업자이자 회장은 IR 행사에서 미국 시장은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고 말한 적이 있고 몇 개월 후인 2020년 7월 포드는 CATL과 관련 MOU를 체결했습니다. 참고로 2022년 상반기 기준 CATL의 매출 구성은 제품별로 배터리 70%, 리튬 소재 11%, 에너지 저장 시스템 즉 ESS가 10%, 지역별로 보면 중국 국내가 73%, 나머지가 해외입니다. 포드와 CATL에게 있어서 이번 합작은 각자 얻고자 하는 이익이 매우 명확합니다. 우선 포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하나는 원가 절감이 시급하고, 둘째는 정부 보조금도 받아야 하고, 셋째는 과거에 한국 업체 간에 발생했던 특허 분쟁으로 공급망 리스크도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포드는 비교적 뒤늦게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노선을 바꾸고 있습니다. 포드가 지금 직면한 상황은 그다지 만만치 않습니다. 포드의 재무제표를 보면 분기별 매출액 및 증가율인데요. 막대가 매출액이고 주황색 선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민트색 선이 전분기 대비 증가율입니다. 2022년 포드의 분기별 매출액 증가율은 전년 동기 대비 기준 1분기 마이너스 4.8%, 2분기 플러스 50%, 3분기 플러스 10%, 4분기 플러스 16%, 전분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1분기 마이너스 8.5%, 2분기 플러스 16%, 3분기 마이너스 1.99%, 4분기 플러스 11%입니다.
이어서 이 그림은 포드 분기별 지배주주 순이익 및 증가율인데요. 마찬가지로 막대가 지배주주 순이익이고 주황색 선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민트색 선이 전분기 대비 증가율입니다. 한눈에 딱 봐도 2022년 1분기와 3분기에 적자를 기록했고 2분기와 4분기는 흑자지만 과거 수준에 비해서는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순이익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1분기 마이너스 195%, 2분기 플러스 18%, 3분기 마이너스 145%, 4분기 마이너스 89%, 전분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1분기 마이너스 125%, 2분기 플러스 121%, 3분기 마이너스 225%, 4분기 플러스 255%. 이어서 포드의 주가 흐름을 보면 2017년부터 2023년 2월 17일까지인데요. 여기가 2020년 1월 초고 여기 고점이 2022년 1월 초입니다. 실적 압력이 심각해지다 보니까 포드는 지난 2월 14일 비용 부담이 커진 데다 전기화 전환의 속도를 내기 위해 유럽에서 총 3,800명을 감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3,800명은 유럽 내 직원의 총 11% 수준으로 나라별로 3,800명 중 2,300명은 독일, 1,300명은 영국, 나머지 200명은 그 외의 유럽 지역입니다. 직무별로 3,800명 중 2,800이 연구개발 인력이고 1,000명이 행정 인력입니다. 감원 외에 포드는 기존에 폭스바겐이랑 함께 투자했던 Argo AI 프로젝트를 중단하기로 했는데요. 포드에 의하면 Argo AI 프로젝트는 2022년 3분기 순이익이 적자를 기록한 주 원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포드에게 있어서 2023년은 원가 통제가 최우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포드의 계획은 전기차 생산량을 2023년 말까지 60만 대까지 끌어올리고 2026년 말까지 200만 대를 돌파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좋지만 실제로 향후 어떻게 될지는 현 시점에서 아직 그다지 낙관적으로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CATL과의 협력에 대해 짐 팔리 포드 CEO는 이번 합작의 목표는 전기차 생산비를 낮추는 것이라며 LFP는 가장 저렴한 배터리 기술이고 CATL과의 합작을 통해 전기차 가격을 낮춰서 이익을 향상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시다시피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 원가는 삼원계보다 20-30% 낮아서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마린 자자 포드 전기차 부문 고객 책임자는 경쟁사들이 가격을 이미 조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어쩔 수 없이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네, 포드 입장에서 첫째는 원가 절감, 둘째는 정부 보조금입니다.
아시다시피 2022년 8월 16일 바이든 대통령이 하원 발의 법안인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서명해서 자동차 업체가 미국 정부로부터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려면 미국 본토에서 생산 조립해야 하고 중국 지분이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보조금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번 신공장에 CATL은 아예 지분 투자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포드 입장에서는 정부 보조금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길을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미국 정치계에서 반응이 바로 나왔습니다. 포드와 CATL의 이러한 협력 발표에 대해 백악관은 포드가 미시건주 공장에서 2,500명에 이르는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이라며 환영했고, 민주당 소속의 그레첸 휘트먼 미시건 주지사는 포드의 공장 건설을 적극 환영했습니다. 참고로 2021년 8월 바이든 대통령은 GM, 포드, 스텔란티스의 임원을 백악관으로 불러서 2030년까지 미국의 전기차 침투율을 50%까지 달성하게 해야 한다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반면 공화당 소속의 글렌 영킨 버지니아 주지사는 버지니아주의 포드의 공장 투자 제안을 거절할 정도로 강력하게 반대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공화당 차기 유력 대선 후보로 꼽히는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은 이를 강도 높게 비판하며 포드와 바이든 정부를 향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는 CATL이 포드와 기술 협력을 하는 과정에서 미국 정부에게 간접적으로 지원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는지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고 요구하는 공식 서한을 미국 정부에 제출했고, 만약 CATL이 중국과 미국에서 이중으로 지원을 받게 된다면 해당 프로젝트에 정부 자금을 지원해야 할 이유가 없다며 미국의 세금이 중국의 챔피언 기업을 돕는 데 쓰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루비오 의원의 지적이 나온 뒤 미시건 공장은 이번 프로젝트는 외국 자본의 투자 없이 진행되며 CATL의 참여는 오직 기술 라이선스 제공을 위한 것에 그친다는 답변을 냈습니다. 이렇게 포드와 CATL의 협력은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치 싸움에 또 하나의 컨텐츠를 제공했고, 지금까지 미국 국내 정치 싸움이 진행된 상황을 쭉 고려하면 공화당의 이번 반발은 매우 당연하고 예상 가능했던 시나리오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드 입장에서 원가 절감과 보조금 측면에서 생각해봤고, 이어서 과거에 한국 업체 사이에서 발생했던 특허 분쟁으로 한때 포드에게 공급망 리스크를 초래했던 사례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문득 생각나는 게 디스플레이는 배터리와 전혀 다른 분야지만 아이폰이 과거에 OLED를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삼성 디스플레이 것만 사용하다가 그 후 공급망을 LG 디스플레이 그리고 중국의 BOE로도 확대했습니다.
물론 원가 절감 목적도 있지만 공급사를 기존의 한 개 기업에서 두세 개 기업으로 분산시킴으로써 아이폰 입장에서는 공급망 리스크를 낮추는 목적도 있었습니다. 과거 2021년 4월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은 공동 성명을 발표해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 대해 2조 원에 합의하고 향후 관련 국내외 쟁송을 모두 취하할 뿐만 아니라 향후 10년간 쟁송하지 않기로 합의하면서 2년간에 걸친 법적 분쟁을 일단락 지었는데요. 그동안 양사가 미국에서도 배터리 특허 분쟁이 있었을 때 포드는 일정 기간 동안 SK로부터 배터리를 구매할 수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LG와 SK 양사의 특허 분쟁은 이미 과거형이지만 포드 입장에서는 중장기적으로 공급망 리스크도 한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CATL이 2020년 7월부터 테슬라 상해 공장에 배터리를 공급하기 시작했다는 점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즉 CATL은 이미 테슬라의 검증을 받은 기업입니다. 그 외에 2019년에 LG 배터리를 탑재한 쉐보레 볼트 모델이 배터리 발화 리스크 때문에 대규모 리콜을 했던 사례가 있었고 2021년 GM이 LG전자로부터 쉐보레 볼트 전기차 리콜 비용 중 19억 달러를 배상받기로 합의했던 사례가 있었고 또 2022년 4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이 5개 자동차 제조사와 LG엔솔 대상으로 화재 발생으로 인한 리콜과 관련해 배터리 조사를 착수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난 몇 년 동안 발생했던 몇몇 사건, 그리고 2022년 2월 정유준 CATL 회장이 IR 행사에서 미국 시장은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고 말한 적 있고 바로 몇 개월 후인 2022년 7월 포드가 CATL과 MOU를 체결했다는 점을 봤을 때 포드는 최소 2021년부터는 이미 CATL과 접촉하기 시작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CATL 입장에서 뭘 얻고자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CATL의 미국 시장 진출 노력의 첫 스타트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배터리 제품, 배터리 제조가 아니라 ESS, 즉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분야였습니다. 2022년 10월 CATL이 미국의 태양광 및 ESS 업체인 Primergy Solar와 단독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네바다주 라스베거스 외곽에 건설되는 태양광 플러스 ESS 프로젝트인 제미니에 배터리를 단독 공급한다는 것이 계약의 골자였습니다. 제미니, GEMINI, 제미니는 12억 달러가 투입되는 미국 사상 최대 ESS 프로젝트고 CATL은 자사의 Enter1이라 불리는 야외 모듈 액체 냉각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Primergy Solar 측은 낮 시간에 태양 에너지를 모아 저장한 후 해가 진 후 저녁 시간에 사용할 정교한 배터리 저장 시스템을 적용하기로 했고 전력 사용량이 가장 많은 시간대에 40만 가구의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2022년 초 Primergy Solar는 세부적인 조달 프로젝트를 완료했고 제미니 프로젝트를 위해 글로벌 장비 공급업체들과 파트너를 선정했습니다. 그럼 사전 접촉은 한 2021년부터 이미 시작했다는 걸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CATL은 Primergy Solar 외에 2022년 9월에 미국의 ESS 업체인 FlexGen과도 3년간의 ESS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4, 5개월 후인 2023년 2월 14일 포드는 CATL과 미국 미시간주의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CATL 입장에서 보면 이번 포드와의 협력은 첫 미국 진출이라는 의미가 가장 크지만 동시에 정치적 리스크, 기술 유출 리스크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CATL은 현재 중국의 9개 공장, 유럽의 2개 공장을 가동 중이지만 미국의 정치적 제재로 인해 미국 현지 진출을 못해서 한일 업체들이 그동안 반사 이익을 통째로 얻어서 미국 시장을 차지했는데요. 이번 포드와의 협력으로 좀 우회적인 방식이긴 하지만 배터리 사업에서 미국 진출의 스타트를 끊었다는 점이 큽니다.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포드는 투자금 35억 달러를 전액 부담하고 CATL은 신공장 건설 및 운영 서비스와 동시에 배터리 기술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합작 공장은 2026년 가동이 목표이고 연간 40만 대 분량의 LFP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인데 2026년 포드의 전기차 생산량을 200만 대로 가정한다면 CATL과의 이 합작 공장은 그중 5분의 1을 차지하게 됩니다. CATL은 CTP, 즉 Cell to Pack 기술을 유상으로 제공하고 CATL 직원이 미국 공장의 건설과 운영을 지원해서 생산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포드 엔지니어는 배터리 셀과 전기차와의 integration을 담당합니다. CATL은 명분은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지만 실제로는 일종의 turnkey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죠. 즉 특정 프로젝트를 시행할 때 모든 설비가 완공되어 운영할 수 있는 상태로 하여 소유주에게 인도하기로 하는 계약 방식. 전형적인 턴키 프로젝트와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제 눈에는 그냥 일종의 턴키 프로젝트 방식으로 포드와 협력하는 거로 보입니다. 그에 해당되는 금전적 대가를 얻고요. CATL에게 있어서 이번 포드와의 협력은 상업적 가치보다는 전략적 가치가 더 크다고 봅니다.
2022년 한 해 중국 국내 전기차 판매량이 688.7만 대이었고 미국 국내 판매량은 100만 대 미만이었습니다. 하지만 CATL의 글로벌 확장에 있어서 미국은 반드시 가야 할 시장입니다. CATL 입장에서는 유럽 시장은 이미 독일과 헝가리로 진출했고 글로벌 확장에 있어서 미국으로의 확장도 중요합니다. 즉 CATL은 미국과 유럽의 확장을 통해서 기술 우위와 규모 우위가 있는 브랜드 파워를 강화해서 중국 국내 시장에서 대두되기 시작한 탈 CATL화 리스크를 낮출 필요가 있다는 점이 있는데요. 중국 국내 배터리 시장에서 CATL은 당연히 절대적인 1인자지만 지금 중국 국내 배터리 업계의 경쟁 상황도 아주 치열해서 만만치 않거든요. 찐중투 과거 영상에서 한 두 번 공유드린 적 있는데 하나는 2022년 9월 15일 영상인데 영상 제목이 중국 산업 배터리 CATL과 라이벌들의 내수시장 쟁탈전 이 영상이 있고 더 전에는 2022년 1월 17일 영상이 있는데 영상 제목이 중국 산업 배터리 CATL 조연대 배터리 제국의 균열. 방금 언급한 그 중국 국내 시장에서 대두되기 시작한 탈 CATL화 리스크를 낮출 필요가 있다는 점은 이 두 개 영상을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은 전기차 시대에 있어서 뚜렷한 배터리 선도 기업이 있어야 하고 이 선도 기업을 필두로 해서 value chain의 upstream부터 midstream 그리고 downstream까지 종합적인 해외 진출로 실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CATL의 사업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겠지만 CATL은 배터리뿐만 아니라 value chain의 수직 계열화, 즉 CATL 생태계 구축을 도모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upstream인 리튬광에서부터 양극재, 분리막, 전해액 등 소재와 장비 등 midstream까지도 구축해왔는데요. 주로 지분 투자, 인수합병, 합작사 등 방식으로 진행해왔습니다. 한때 중국 업계에서는 CATL을 IPO 추진기 또는 IPO 조력자라 불렀는데요. 2022년 한 해만 해도 CATL의 value chain에 속하거나 연관성 있는 기업 중 20개가 상해거래소 과창판이나 심천거래소 창업판에 상장을 시도했고 그중 14개 기업은 이미 상장했습니다. CATL의 야심은 단순 미국 진출뿐만 아니라 미국 진출을 또 하나의 새로운 계기로 해서 CATL의 생태계를 확장해서 국내와 해외 사업을 동반 강화시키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고 봅니다. CATL의 재무제표를 보면 2022년 1분기, 2분기, 3분기 요 핑크색 박스 안에 있는 거는 분기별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이 밑에는 분기별 지배주주 순이익 증가율, 요 두 개는 매출액 총이익률, 매출액 순이익률입니다. 보시면 CATL의 2022년 분기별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1분기가 플러스 153%, 2분기 플러스 158%, 3분기 플러스 232%, 지배주주 순이익의 분기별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은 1분기 마이너스 23%, 2분기 플러스 163%, 3분기 플러스 188%, 매출 총이익률은 1분기 14%, 2분기 21%, 3분기 19%, 순이익률 1분기 4%, 2분기 11%, 3분기 10%. 지난 1월 12일 CATL이 공시한 2022년 연간 실적 잠정치는 지배주주 순이익이 291억 위안에서 315 위안 구간, 원화로 환산하면 5.49조 원에서 5.95조 원 정도. 향후 포드향 기술 수출이 얼마의 상업 가치를 창출하든지 간에 CATL은 지금 미국 진출이나 또는 다른 해외 사업 확장을 위한 자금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CATL 입장에서 정치적 리스크 측면에서 보면 2022년 8월에 발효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하면 중국, 러시아, 이란, 조선 등 우려 외국 집단에서 온 배터리와 소재에 대해서는 보조금 제공을 금지한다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CATL 입장에서는 포드와 협력할 때 지분 투자에 안 들어가는 방식으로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런 방식으로 자금과 정치적 리스크를 상당 부분 해소한다는 이점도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최근 공화당에서 반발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리스크는 CATL보다는 포드가 나서서 처리해야 할 문제이고 포드가 바이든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았다는 것은 이미 사전에 협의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간의 싸움, 그리고 지금 바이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연임을 쟁취하는 것이라서 지금뿐만 아니라 향후도 공화당으로부터 여러 가지 이슈, 여러 가지 시나리오로 계속 공격을 받겠지만 이번 포드와 CATL의 합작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정치적 태클은 나오기 쉽지 않을 것이고 설령 나오더라도 포드가 짊어지고 대응해야 할 부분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하면 핵심 광물 요건의 경우 2023년부터 40% 비율을 충족해야 하고 2024년 이후 50%, 2025년 이후 60%, 2026년 이후 70%, 2027년 이후 80%의 사용 비율 기준을 충족해야 하고 배터리 소재 요건은 2023년 이후 50% 기준부터 시작해서 2029년 이후 100%의 사용 비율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이게 실현 가능할지는 물음표입니다. 이외에 미국이 지정한 우려 외국 기업에서 공급되는 핵심 광물이나 소재가 일부라도 사용된 전기차는 보조금 및 세액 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형식상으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우려 외국 기업 여부를 규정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바이든 정부의 판단에 따라 우려 외국 기업 여부가 결정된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CATL 입장에서 미국 진출 시에 어떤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반드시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으로 보면 지분 투자로 아예 안 들어갔다는 점, 그리고 포드라는 방패가 있다는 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 사전에 포드가 바이든 정부를 설득한 것도 있고 미국 진출하기 위해 CATL도 협력 방식에 있어서 일종의 양보, 타협을 어쩔 수 없이 했다고 봅니다. 네, 이어서 CATL 입장에서 기술 유출 리스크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과거에 LG가 GM과 협력할 때 배터리 안정성 확인이라는 명분으로 관련 실험 데이터를 요구받은 사례가 있었고, 또 포드와 협력할 때는 포드로부터 배터리 밀도 관련 기술을 공유해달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감안하면 CATL도 미국 진출 시 기술 유출 또는 미국에게 기술 약탈을 당하지 않도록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CATL이 기술 수출 방식으로 포드와의 협력을 결정했다는 것은 CATL이 그만큼 자체 기술에 대해 자신감이 있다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2022년 1분기부터 3분기 누적 기준 CATL의 연구 개발비는 106억 위안, 한화로 약 2조 원에 달했고 승인받은 특허는 1.4만 건, 연구 개발 인력이 1.4만 명을 넘어섰고 배터리의 밀도, 안전 시스템 등 분야에서 이미 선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협력은 CATL이 포드에게 배터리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이지만 생각해보면 오히려 포드가 CATL의 배터리를 OEM으로 만드는 것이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단지 포드는 그걸 OEM해서 자사의 전기차에 사용한다는 거죠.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현지 시간 2월 16일 중국 당국이 CATL의 핵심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 포드와의 합작 계약 내용을 조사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는 중국 현지 언론이 아닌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중국 현지 시간 2월 17일 CATL 주가가 5.1% 하락했는데 블룸버그 통신의 이 보도가 악재로 작용했다는 추측도 있었지만 중국 기업이 해외로 기술 수출을 할 때 중국 상무부에서 관련 심사를 하는 것은 정상적인 절차이고 또 CATL의 기술은 이미 특허 승인이 다 돼 있고 공개된 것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지적재산권의 보호를 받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서 그 추측성 기사를 내보냈다고 해서 그걸 너무 기정사실로 단정지을 필요도 없고 부정적인 쪽으로 부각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포드와 CATL의 미국 배터리 공장 합작건과 관련해 중국 현지 코멘트와 저희 생각들을 좀 정리해서 포드 입장, CATL 입장에서 뭘 얻고자 하는지 분석해봤습니다. 좀 더 넓고 깊게 분석하려면 내용이 더 많겠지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찐중투 과거 영상 중 2021년 7월 9일 이 영상은 2021년 4월 상해교통대학 신에너지 포럼에서 정유준 CATL 회장의 토크 영상인데요. 이번 미국 진출과는 아예 무관한 내용이지만 CATL 회장의 스타일을 조금이나마 느껴보고 싶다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